참으로 오랜만에 저녁 시간을 여유롭게 보내고 있습니다. 커피 한 잔과 장편소설 연재 작업을 하기 위해서 책상을 세팅했습니다. 위스키 한 병도 옆에 놨고요. 등도 하나, 둘, 셋. 오늘 여유롭게 소설 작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아주 편안합니다, 기분이. 왕자님이 아주 고가의 헤드셋을 좀 전에 구매하셨거든요. 말로는 음악도 듣고 한다는데 게임하려고 하는 거지 뭐. 왕자님 뭐. 언제 한번 헤드셋 좀 빌려야겠어. 헤드셋이 이렇게 비싸. 얼마나 음질이 좋길래. 아, 그나저나 고민이네. 내가 음악실을 딱히 갈 이유는 없는데 돈 나가는 데도 많은데 회비를 내면서 내가 계속 유지를 해야 되나. 그냥 호출하면 놀아드리러 갈 건데 그걸 내 돈 써가면서 한다는 게 조금 거시기하기도 하고, 어차피 정부 참여는 물 건너고 한 것 같고, 참여해봤자 내가 도움이 될 일은 없을 것 같고 괜히 상처만 주지. 아이, 머리카락이. 일단 회비 계좌 입금은 좀 잠시 보류하는 걸로. 원래 새벽에 딱 되면 날짜 바뀌자마자 입금을 시키는데 내가 음악실을 우리 음악 동무님들 호출하면 가는 거 빼고는 갈 이유가 없는데, 하, 참 고민되네.
냉정하게 단박에 인연을 끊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회비도 안 내고 음악실 가는 것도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놀아주러 가니까 오히려 내가 돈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돈을 내야 되는 게 아니고 회원들 유치에 도움이 되고 있잖아. 모르겠네. 어쨌든 그건 그냥 놔둬보기로 하고, 일단 회비 입금은 안 합니다. 짐 다 뺄 거고요. 정모 참여 앞으로 할 일 없습니다. 안 할 겁니다. 일단 상처 주기 싫어요. 그리고 우리 음악 동무님들이 호출하면 가긴 갈 건데 그게 곤란하네. 그게 문제네. 아니면 진지하게 한번 박윤서 대표님하고 얘기를 나눠볼까? 회원 유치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되고 있잖아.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래서 내 재능 기부하는 식으로 원래는 돈을 받아야 되는데 무료 봉사할 테니까 회비 내는 건 좀 그렇고, 원래 내가 돈을 받으면서 해야 되는데 뭐 그건 좀 그렇고, 그냥 서로 좋게 좋게 뭐 그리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차피 나는 작곡실에서 이제 작곡에만 몰두할 거고, 거기서 소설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음악도 하고, 어차피 난 장비 다 있어서 드럼도 있고 다 있기 때문에, 다만 뭐 신디가 현재는 없긴 한데 신디도 곧 장만할 거고, 베이스 앰프도 다 있고, 나는 작곡실에서 바로 합주도 가능하게끔 베이스도 다 있고 베이스 앰프도 있고 이미 갖추고 있기 때문에 신디만 이제 없는데, 신디는 뭐 조만간 구입할 생각이니까 딱히 내가 음악실을 갈 이유가 없단 말이야. 이제 회원들 유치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음악 동무들처럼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 같이 어떻게 보면 내가 가르치는 거잖아요. 가르치면서 이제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게끔 재미나게 이제 가르쳐 주는 건데, 오히려 내가 이제 돈을 받아야 되는데 내가 내 돈을 써면서까지 지금 내가 지출이 많기 때문에 아무튼 좀 생각이 좀 필요할 듯. 냉정하게 말해서. <clears throat> 아, 진작에 이렇게 하는 건데 내가 그냥 살짝 어떻게 그냥 살짝 내가 이거를 어떻게 좀 밴드 조금 참여하다 보면 이게 감당될 줄 알고 내가 너무 얕잡아 봤어 나를. 내가 이렇게 잠이 안 올 정도로 고통스러웠던 건 그거 가지고 해결될 것도 아닌데 너무 오래 걸렸네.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건데. 어쨌든 나는 행복합니다. 지금 음악실 있는 것보다 더 행복해요 지금. 어차피 내 작곡실도 생길 거고 뭔가 해결책이 나오겠지. 흘러가는 대로 놔둬봅시다. 오늘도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어쨌든 저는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이 행복하는 거니까, 행복하려고 하는 거니까 뭐 아쉬워도 어쩔 수 없죠. 뭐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 둘게요. 필요한 자가, 목마른 자가 우물을 판다고 했으니 저는 목마른 자가 뭐 어떻게 하겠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제 심정은 그렇고, 자, 시간이 없으니까 이만 이 정도로 제 생각을 영상을 통해서 밝혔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할지 또 뭐 이거 어차피 저 개인적인 아주 뭐라고 해야 돼, 사생활에 대한 기록이니까 제 관점에서 모든 걸 얘기하는 거고 있는 거고, 아주 은밀한 일기장 같은 것이니까 지금 이 영상을 혹시나 보고 계신 분들은 그 점 항상 유념해 주시고요. 저는 유튜브로서 뭐 구독 많이 늘리고 뭐 이런 거 원하는 사람이 아니고 아주 개인적이고 은밀하고 이런 것들에 저의 일상을 기록하는 사람이니까요. 그런 기록 차원에서 그래서 방법을 달리해서 어지간한 건 공개로 올리지만 조금 깊이가 있다, 좀 난해하다 하는 경우는 성인용으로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성인용으로 올리게 되면 성인 인증을 아마 해서 해야만 제 이 영상을 관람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쨌든 그렇고 지금 9시 40분인데 예, 한 11시까지 좀 작업을 하다가 11시쯤에 따뜻한 물에 좀 몸을 담그고 머리도 감고 뭐 그러고서 한 1시간 정도만 더 글을 쓰다 보면 머리도 마를 테고, 그리고 잠을 청해서 내일 또 12월, 오늘 11월 마지막 날이잖아요. 마지막 날 멋지게 장식하고 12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12월 1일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1일은 아주 뭐 가슴 벅찬 일들만 가득할 테니까요. 제 작곡실 입주하는 날이기도 하고.
또 뭐 저기 작곡실 작은 방이 또 나왔다고 살짝 저를 유혹하는데, 작은 방으로 처음에는 가려고 했는데, 작은 방 안 갑니다. 큰 방이 좋습니다. 어차피 거기서 레슨도 진행할 거고, 그리고 옛날 제자들 다시 또 불러들여서 레슨도 진행할 거고 해서 지금 이것저것 해서 이제 한 달에 작곡실 비용으로 한 50만원 정도 나갈 것 같은데, 50만원 정도는 그렇게 해서 좀 비용이 충당될 수 있는 방향으로 하고, 나머지는 계속 사업을 통해서 아이들 키워야 되고 우리 여왕편이 모셔야 되니까 일단 그렇게 진행하는 걸로 하고, 예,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허투루 쓰는 돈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음악실 회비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시간이 자꾸 가네. 이제 조용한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서 소설 집필에 몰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저녁 되시고, 이 영상을 누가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보시는 분들은 좋은 저녁 되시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항상 사랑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